아침을 여는 기도.
요훈품 2장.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수도인이 구하는 바는 마음을 알아서 마음의 자유를 얻자는 것이며 생사의 원리를 알아서 생사를 초월하자는 것이며 죄복의 이치를 알아서 죄복을 임의로 하자는 것이니라.
은혜로우신 법신불 사은님, 차가운 겨울 바람 속에서도 따뜻한 봄의 기운이 포함되어 새로운 계절이 오고 있음을 느끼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대종사님의 말씀처럼 마음을 잘 알고 생사의 원리를 터득하며 생사의 원리를 연마해가는 소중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그리하여 마음의 자유와 생사의 초월, 죄복을 임의로 할 수 있는 참된 수도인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내 마음의 물음표. 작년 한 해는 많은 일이 있었어요. 당신의 2020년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싶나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